안녕하세요. 컵입니다. 거리두기가 강화되는 요즘 언택트 시대에 걸맞게 랜선 술자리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. 흔한 소주나 맥주를 마시면 인싸가 아니잖아요. 색다른 칵테일로 술자리에 참석해봅시다. 레몬과 깻잎을 씻어 준비해주세요. 레몬 반 개 중에서 반은 슬라이스, 또 반은 레몬즙을 짜줄 거예요. 깻잎도 두세 장을 찢어 넣어주세요. 레몬과 깻잎을 숟가락으로 으깬다고 생각하고 섞어주시면 됩니다.
이제 소주 탈까?
네, 냉장고에서 꺼내올게요. 역시 스트라이프는 익스트림이죠. 레몬, 소주, 깻잎과 스프라이트가 잘 섞이게 섞어주면 완성. 마무리 데코레이션까지 하면 완벽. 설탕 두 스푼을 섞어서 드시면 맛이 더 좋아요. 친구들에게 자랑해보세요. 쿠바에 있다고 해도 믿을 거예요. 언택트 시대에도 인싸되기 어렵지 않죠. 뭐라고요? 랜선 술자리가 있는지 먼저 물어보는 게 예의 아니냐고요. 하하하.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. 오늘도 컵과 함께 스테이 홈 하세요.